계속 좀 좋은 일들이 많이 벌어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근데 아홉 수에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었어도 이분들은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근데 건강은 조심해야 돼요.
음.
그건 어쩔 수 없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수련신궁 자오련입니다.
네, 오늘 또 저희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우리 오십구 세 말띠분들 운세 알아볼 건데요.
예.
오십구 세 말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또 점사 보는 방식이 특이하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점사를 보시나요?
예. 네. 어, 전화나 방문을 하실 때, 어, 일단 나이 정도만 묻고 생년월일 성함 없이 그렇게 봐드려요.
음. 음.
음.
음, 아, 그러면은 아예 정말 백 퍼센트 신점으로 정말 보시는 건가요, 선생님?
네네.
어, 좋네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보시기에 신점으로 느껴봤을 때 오늘 저희가 알아볼 게 우리 오십구 세 되신 말띠분들인데요.
음. 네. 음. 예.
오십구 세 말띠분들 딱 떠올리시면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으세요?
어, 말띠를 이렇게 연상하면은요, 음, 막 힘차게 뛰잖아요.
음. 음.
막 근육질에다가.
음.
어, 열정적이신 분들이 많아요. 막 앞만 보고 이렇게 달리고, 막 이렇게 잠시도 가만 안 있고, 막 그러신 분들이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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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러다가 조금 너무 이렇게 왜 자기 자신이 너무 과하다, 과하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실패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어, 좀 기가 얇으신 분들이 많아요. 어, 이렇게 똑똑하게 잘 하다가 갑자기 뭐 귀신에 홀린 듯이 어, 다른 사람 말에 이렇게 쓱 넘어가 가지고 그러신 분들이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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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리고 이분들이 대체적으로 그렇게 막 금전운이 없는 분들이 아니거든요.
네.
어, 물론 이제 파란만장해요.
음.
왜? 내가 너무 열정적이고 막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이 많지만, 그래도, 어, 뭐 이렇게 좀 위에서, 어, 사주가 조금, 음, 높으신 분들도 많고요.
음. 음.
좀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또 어떤 중간중간에, 어, 사람 말 잘못 듣고, 어, 그렇, 그렇게 해서 조금 힘드신 분들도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아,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 되게 여러 가지의 부분으로 많이 좀 힘드셨던 부분들이 좀 많았을 것 같은데, 가장 이분들을 힘들게 했던 큰 원인이 한 가지만 뽑자면 어떤 것 때문에 눈물을 가장 많이 흘렸나요?
음. 예. 어, 내가 그렇게 열정적으로, 어, 살아온 만큼, 어, 살아온 만큼 지금 이 나이가 돼서 나는 지금 내가 뭘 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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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예.
음. 아, 어떤 건지 알겠네요.
예.
약간 너무 어떻게 보면 나를 위해 살아온 시-, 인생의 시간이 좀 많이 없었던 분들인 건가요?
예, 왜냐하면 병오생, 특히 말띠 중에서 오십구 세 병오생 분들이 좀 자존심이 굉장히 세요.
음. 음. 네.
어, 자존심이 굉장히 세고, 어, 자존심이 세고 내가 또, 어, 우두머리 역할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너무 열정적으로 내 일만 이렇게 막 앞세워서 이렇게 막 열심히 살아왔는데,
음. 음.
음.
주위에, 내 주위에 사람이 없고 나는 외롭고 내가 지금, 어, 내 삶이, 내가 바라던 삶이 이게 맞는가?
음. 어. 음.
어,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아, 어떤 건지 알겠네요.
음.
그래서 이분들 갑진년부터 새로운 운기 어쨌든 들어오잖아요. 뭐 지금까지 힘들었던 거 다 잊고 새로운 운기가 들어오니까 이분들 올 한해 좀 전반적인 운기 흐름 어떻게 보이시는지.
네네. 예. 근데 이 우리가 아홉 수라 하잖아요.
네.
어, 아홉 수라 하면은 조금 뭐, 뭐 사고 조심해라 뭐 그런 게 좀 있잖아요. 뭐 몸 아픈 거 좀 조심하고 뭐 좀 이런 뭐 금전에서도 손해 볼 수가 있고 삼재처럼 좀 그렇잖아요.
음. 음.
그런데 이분들은 아홉 수라도 물론 아홉 수에서 조금 어려운 부분은 있겠지.
음.
근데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거거든요.
음.
어, 그래서 큰 걱정 안 하시고, 어, 올 한 해 이렇게 잘 넘기시고 그렇게 나가시면은 또 한 번에 더 내가 기회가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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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번 더 기회가 온다?
네.
어.
음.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오히려 이 아웃수만 잘 넘어간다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앞으로 육십 대로 넘어가서부터 계속 좀 좋은 일들이 많이 벌어날 수 있는 건가요?
음. 그렇죠. 근데 아홉 수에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었어도 이분들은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근데 건강은 조심해야 돼요.
음.
그건 어쩔 수 없어. 음.
음. 아, 건강운만 좀 조심을 해라.
예.
좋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나이가 이제 오십구 세잖아요.
예.
이분들이 새롭게 본인 거를 시작해볼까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예.
이런 일적인 부분에서의 변화 가져와봐도 괜찮을까요?
네, 당연하죠.
음, 해도 괜찮다.
음. 예, 오월달 이후부터는 괜찮아요.
음, 오월달 이후부터는 어, 딱 이 영상이 나갈 때쯤부터는 그러면 괜찮은 거네요, 선생님.
음. 네. 아, 아마도 그렇겠죠.
아, 좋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이분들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
네.
마지막 인사 또 부탁드릴게요.
네. 어, 어, 병오생 말띠분들, 어, 지금 올 한 해부터 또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뭐든지 조금 신중하게 남의 말 듣지 않고 내 주관대로 다시, 어, 다른 도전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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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